이게 나만 단점이 보일 때, 나만 단점, 좀, 나의 단점만 보일 때, 예설이는 아토피가 심해요. 온몸에 질문과 피 흉터가 가득하지만 아픈 사람들의 마음은 잘 알게 되었어요. 아빠본 사람이 그 마음은 해야, 해야 아칠 수 있잖아요. 효연이는 남들보다 약해요. 삐빅 체력 부족. 지금 당장 운동할 것. 병원에 가는 대신 운동을 열심히 하게 되었어요. 내 몸을 더 섬세하게 보살필 수 있답니다. 다음, 제 성이는 이해력이 느려요. 책도 천천히 읽고 설명도 몇 번씩 다시 듣지만 그만큼 누구든 알기 쉽게 알려줄 수 있어요. 느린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해줘야 하는지 아니까요. 밉게만 보이던 단점고 우, 고 아리다운 장점으로 변신할 수 있는 거예요. 나의, 나의 구석진 부분까지 빈틈없이 사랑스러워요. 이요, 이요, 사실 저, 저 다 우웩 고양이라고 놀려요. <laughs>